자, 안녕하십니까. 사슴남입니다. 자, 이제 드디어 마비노기 아르카나 업데이트 하면서 카라젝 상자 리뉴얼, 자, 카라젝 키트 리뉴얼 50개 맛보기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50개만. 대박이든 촉박이든 50개만 찍먹하고 손절을 할게요. 자, 50개. 자, 카라젝 리뉴얼. 자, 이렇게 좀 우아한 장소, 이제 신규 장소에서 편안한 마음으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까고, 이제 이거 까고 저도 이제 아르카나 진행해야겠다. 자, 이거 자, 편안한 마음으로 편안한 부분과 함께 시작합니다. 첫 번째 고명대 역시 수액이. 근데 경험치 800%는 이거 나중에 좀 쓸만해가지고 값 좀 되겠죠 나중에. 두 번째, 야, 정령 경험치 1만짜리. 오케이, 이것도 괜찮아. 세 번째, 자, 이런 거는 좀 싸지, 그치? 이런 건 좀 에바야. 네 번째, 야, 이게 똥이에요. 이런 것 때문에 안 돼. 진짜 답이 없어 저런 거는. 다섯 번째, 경험치 800%. 여섯 번째, S급! Special jellyfish dress 여성용. 자, 여섯 번째 만에 S급이 떴어요. 근데 이게 이번에 좀 평이 안 좋단 말이에요. 이게 아마 이번에는 좀 모르겠는데, 일단은 여섯 번째 만에 special jellyfish dress를 얻습니다. 이게 메인 의상 같은데 이번에 좀 확률표를 안 보고 까고 있어가지고 일단 나머지 까볼게요. 확률표를 안 봐가지고 확률을 모르겠네. 자, 일곱 번째 수리금. 자, 이런 게 안 돼. 이런, 안 돼. 이거 저한테는 필요하겠다. 탐험 경험치를 올려줄 그게 지금 없긴 해. 자, 이제 여덟 번째. 아, 오, 아, 이거 괜찮아. 다이렉트 염색 앰플 괜찮아요. 이거 나중에 200수까지 올라가. 아홉 번째. 오케이, 정령 경험치 1만짜리. 야, 지금 잘 뜨는데? 카라직 왜 이래? 야, 카라직 뭐야? 카라직 맨날 욕했더니만 오늘 이번엔 좀 괜찮게 뜨나? 10번째. 예, 탐험 경험치. 이게 좀 원래 이건 똥인데 제가 좀 쓰기엔 나쁘지 않죠? 이런 거. 탐경. 11번째. 이제 슬슬 이제 12번째. 자, 이런 게 때문에 안 돼. 13번째. 오케이, 정령 경험치 1만짜리. 좋아요. 14번째. 아, 이거 뭐야 이게. 27, 21. 코드도 이상하고 참 애매한 거죠. 15번째. 야, 또, 야, 이게 이제 슬슬 시작이다. 지정 염색 앰플 이거 시작이다. 똥의 시작. 챔피언 wizard robe 이거. 이거는 뭐 안 쓰죠 요즘 잘. 아!
자, 3개. 하나. 오케이, 정령경험치 1만짜리. 범원 세령 길쭉 가방 교환권. 죽음의 화살, 이거 경험치 500%짜리 안 쓰는 거죠. 자, 이제 남은 거 30개 바로 가보죠. 자, 또 지염. 이제 좀 조금 빠르게 넘길게요. 이것도 애매한 거고. 경험치 800%짜리 나쁘지 않죠? 이건 진짜 어우야, 쓰레기. 지염. 경험치 800%. 탐경. 지염. 이거 민트 아니, 아, 다른 거구나. 이거 똥. 탐경. 스포트라이트 2차 타이틀 획득 쿠폰인데 전광판이 안 뜬 걸로 모아서 싼 거겠죠? 자, 남은 게 이제 20번. 탐경. 경험치 800%짜리. 좋아. 야, 이건 안 돼. 이런 거 뜨면 안 돼, 진짜. 어우야, 씨. 처형의 율법서 S급. 이거는 값 좀 되지 않을까? 처형의 율법서. 자, 이제 남은 게 16번. 카라젝 괜찮은데? 경험치 800%. 아니, 이게 제가 쓸만한 게 많아. 애초에 이제 귀찮을 때 경험치 막 800% 몇 개 막 쓰긴 하거든요. 괜찮은데? 아직까지는? 자, 가보죠. 하나, 둘, 셋. 지염, 똥. 검용대 경험치 800%. 경험치 800%. 그렇지. 에, 꽝. 지염. 지염이 제일 좀 애매하다. 지염 뜰 때마다 황금? 아, 이거 경험치 800%짜리. 그냥 저에겐 재료죠. 남은 게 9번. 고! 지염, 탐경, 검용대, 또 경험치 800 그거죠. 오케이. Jellyfish! 아, 깜짝이야. 그냥 일반 jellyfish 드레스. 스페셜이 아니라 일반이에요. 이거는 천숲 이하겠죠? 아, 놀랐다. 깜짝이야. 또 뜬 줄 알았어. 이거 꽝. 꽝. 다우라, 잠깐만. 오피소에 맥댐 27짜리. 이거는 키표지만 진짜 이건 좀 작해가지고 팔면은 돈 받을까 말까 한 수준의 듀얼건이 될 수 있어요. 아, 이거 오피서 맥댐 27이면은 나쁘지 않은데? 나중에 저 오토매틱만 기르가시 발라가지고 팔면은 사는 사람 있겠다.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또 남은 게 3번. 쓰레기, 쓰레기. 마지막 하나, 둘, 셋. 지염 쓰레기. 자, 카라젝 50개, S급 3개. 일단은 일반 jellyfish 드레스랑 이거랑 처형의 율법서, 그리고 4개구나. 스포트라이트 2차 타이틀이랑 special jellyfish dress. 자, 시세 확인하고 끝낼게요. Special jellyfish dress 확인하고, 야, 시세 뭐죠 이거? 예, 항상 처음에 3억 이렇게 올려도 안 팔려요. 이거 절대 안 팔려. 이거 3억 절대 안 팔려. 이거 3억에 올리는 거 절대 안 팔리고, 이거나 볼까? 이것도 9,000숲인데? 잠깐만. 아, 배가 애매한데, 배가 완전 에반데? 그쵸? 일단은 카라젝 50개 결과 S급 4개? 4개인가 되는 것 같은데, 지금 결과적으로는 전 나쁘지 않거든요? 좋거든요? 이게 저 따라서 까시는 분이 있을까봐 일단 말릴게요. 이게 제가 원래 카라젝 대박 난 게 처음이에요. 대박도 아닐 것 같은데 이게 나중에 시세 또 떡락하겠죠? 제가 예전에도 카라젝 좀 많이 까봤는데 진짜 2000숲 이상 하는 게 한 번도 뜬 적이 없어. 2000숲 이상 하는, 아, 한 번 있다. 딱 한 번. 딱 한 번밖에 안 떴고, 한 3, 400개 까는 동안에 3000숲 하는 거 한 개 건지고 400개 중에 나머지가 다 똥이에요. 진짜 400개 중에 3000숲 한 개? 이 꼴이라서 지금 이게 혹해가지고 제 영상 보시고 까시는 분 있으실까봐 일단은 안 까시는 쪽으로 추천드릴게요. 일단은 저는 이번 아르카나 업데이트 기념으로 깐 것도 있긴 한데 일단 녹화 종료하겠습니다. 자, 이상 사슴남이었습니다.